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티비입니다. 우리가 한 사람과 같은 자리에서 몇십 년을 함께 사랑을 나누다 보면 가끔은 와, 조금 지루하다, 어떨 땐 재미없는데? 라는 생각이 드시는 가운데 잠자리를 나누신 적 없으십니까? 이렇게 지루한 생각이 들 때 가끔씩은 뭔가 새로운 게 없나 하는 쌈박한 어떠한 새로운 그런 잠자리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한 번쯤 해보시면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고 또 한 새로운 쌈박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는 잠자리 방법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P-스팟을 자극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으시겠지만요, 그게 어디냐 하면 여성들 그 소중한 그 안에 G스팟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이 있는 맞은편 반대편에 바로 자리하고 있는 게 바로 요 P-스팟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피에스는요, 회음부의 해면체로서요, 신경이 아주 풍부한 직립형 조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요, 자극을 조금만 느끼기만 해도 아주 왕성하게 부풀어 오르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그래서요, 이 피에스 스팟이라는 곳하고 여성들의 그 작은 콩알이라고 말하는 그 클리, 이 두 곳을 자극을 한다면 정말 그야말로 완벽한 잠자리를 위한 최고봉의 준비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피에스 스팟이라는 이곳을요, 입과 손을 총동원해서 열심히 자극하면 그야말로 아내에게 최고의 선물을 할 수 있고, 아내가 그 선물 받은 그 기쁨과 만족함으로 인해서 그날의 잠자리는 정말 완벽한 잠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서로 복종하고 지배하는 뭐 요러한 놀이를 해보시는 것도 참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누군가는 복종을 하고 또 누군가는 그 복종하는 사람을 지배하고, 이렇게 서로 역할극을 해가면서 한번 해보시라고 하는 건데요. 그렇다고 이런 걸 할 때 엄청나게 무서운 도구 같은 거를 활용하면서 상대방을 겁먹게 할 게 아니고요. 그저 그냥 아기 때 우리가 소꿉놀이 할 때 엄마다 아빠다 이런 역할을 정해놓고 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어른들도 얼마든지 놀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한 사람은 임금님, 한 사람은 뭐 종, 아니면 또 한 사람은 주인님, 또 한 사람은 하인, 이런 식으로요. 서로 역할을 한 사람만 계속해서 임금님을 하면 조금은 열받겠지요. 한 사람이 임금님 했으면 한 사람은 그 궁녀가 되고, 또 한 사람이 중전마마를 했으면 또 한 사람은 그 밑에 아주 허드렛 일하는 나인 역할을 하면서 서로 뭐 충성하는 그런 모습, 그저 복종하는 모습, 혹은 명령하는 모습, 네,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면서 역할극을 해보는 가운데 아유, 그동안 둘이서 평등한 관계로 나누었던 사랑이 조금은 주종관계가 이루어지면서 그 순간만큼 살짝 스릴이 넘치면서 조금 더 재미가 가미되지 않을까 하는 제안을 드려봅니다. 그래서요, 역할극 서로 복종과 지배를 하는 그런 놀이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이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때로는 침대에서 아주 이기적인 이기주의자가 되어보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저 그냥 여성이 원하는 거, 또 상대가 좋아하는 것만 해주기 위해서 배려하고 참고 견디지 마시고요. 더러는 본인이 원하는 걸 막 요구하셔도 됩니다. 그럼요. 부부 사이인데 뭐는 못하겠습니까? 어, 내가 이런 걸 원했을 때 상대방이 싫어하고 또 거부하면 어떡하지? 이런 거 너무 겁먹고 주저주저 하지 마시고요. 그저 원하는 걸 이거 해줘, 이거 해봐, 이거 했으면 좋겠어 라고 요구하는 거, 요것도 잠자리의 멋과 흥미를 한층 더 돋구어 줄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참고 견디고 상대를 위해서만 헌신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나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거를 상대에게 원하는 시간도 가져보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요, 함께 야한 영상 시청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릴게요. 뭐 너무 과하게 몰두해서 그런 영상을 주로 시청하면서 거기서 본 걸 그대로 복습하면 이거는 참 어, 아닙니다. 이거는 아니고요. 근데 가끔씩은 분위기 전환을 위해서 두 사람이 함께 좋아하는 영상, 또 재미있을 것 같은 야한 동영상을 찾아서 시청하는 그런 재미도 아주 쏠쏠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몰래 몰래 혼자 야한 거 보시면서 키득키득 웃으시면서 혼자 즐기시지 마시고요. 공개적으로 함께 오늘 우리 어떤 거 한번 볼까? 라고 찾아보시는 거 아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너무 자주 보셔도 안 되고요. 거기서 나오는 너무 과한 그러한 것들을 똑같이 흉내내려고 하시면 요것도 조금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욕구 충족은 조금 아끼고 천천히 맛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오래 함께한 부부이다 보니요, 에로틱한 그런 달달한 그런 느낌은 아무래도 조금 멀리 있고 그저 그냥 편안한 그런 느낌이 더 많다 보니 아무래도 자극도 덜 오게 되는 게 뭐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음, 뭐 근데 그렇다고 에이 대충 밥에 물 말아 먹듯이 대충 한 끼 때운다 이런 기분으로 한번 대충 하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젊었을 때 우리가 함께 즐기고 놀고 이랬던 것처럼 뭔가 조금 분위기를 달리하고 또는요, 그런 옛날에 느꼈던 그런 감성이나 느낌을 느껴보세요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를 들면 바깥에서 둘이 데이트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일단 언제 데이트가 좋겠다라고 날짜부터 잡는 거예요. 그래서 멋진 레스토랑에서 밥도 먹고 약간의 술 한 잔씩도 하고요. 그리고 집으로 그냥 바로 직행하지 말고 조금 여유가 되면 호텔을 가도 좋고, 아니면 깔끔하고 아담한 모텔 같은 데 둘이 들어가서 달달한 시간을 조금 더 갖는 겁니다. 이런 시간들을 좀 더 많이 갖다 보면 금방 욕구 충족을 위해 짠 하고 금세 없어지는 이런 건 없겠지만 은근히 지속되는 느릿하면서도 진한 뚝배기 맛 같은 그런 사랑이 천천히 천천히 스멀스멀 올라와서 정말 사랑을 나누는 그 순간 짠 하고 한꺼번에 봇물 터지듯이 확 사랑이 터져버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한번 오늘 밤 해야지 하고 바로 확 하기보단 은근한 뜸을 들이면서 사랑 나누기부터 천천히 데이트부터 시작하세요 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윤활제를 사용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작은 튜브에 들어있는 이 윤활제, 요게 정말 그 사랑의 감칠맛을 더 깊게 그리고 넓게 크게 만들어주는 일종의 아주 <laughs> 귀한 명약이라고 할까요? 그럴 수도 있습니다. 뭐 여성이 갱년기가 되면 아무래도 자연적으로 나오는 자연 윤활액은 덜 나오게 되고요. 게다가 여성들이 살면서 뭐 스트레스를 겪거나 하다못해 약을 좀 먹고 있는 어떤 약 종류가 있어도요, 그 액이 덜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럴 때 윤활제 그 몇 방울이 두 사람의 사랑을 더 은은하고 찐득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어, 사랑의 묘약 중에 묘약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활제 주저하지 마시고요. 꼭 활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친구는 정말 약국 같은 거나 아니면 어디 가서 그거 사기가 너무 민망해서 못 사서 참고 그냥 안 할 때가 더 많다라고 하는 그런 친구의 이야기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어, 부끄럽거나 주저하지 마시고 윤활제 잘 사용하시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 윤활제가 자극도 훨씬 더 잘 되게 하고요. 민감도도 더 높게 만들어줄 수 있는 묘약일 수 있습니다. 이제 정말 사랑을 나누기에 너무나 좋은 그런 계절이 점점 점점 더 다가오고 있습니다. 더 많이 더워지기 전에 은근하고 달달한 사랑 많이 나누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